예수 나의 기쁨 아멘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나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새 노래로 주를 찬양.
여기 안 나왔는데 내용을 모르겠어요.
어제 잘 쉬셨죠?
예, 잘 쉬었습니다.
화이팅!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아, 건강하시고요.
<laughs> 예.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말씀. 아멘.
우리 영순이가 반찬을 이렇게 많이 가져와서, 이야, 새벽기도 끝나고 전도단들이 완전 포식을 합니다. 어제가 설날인데 오늘 아침이 설날인 것 같으네요. 예, 기가 막힙니다. 없는 게 없어요. 경환아 많이 먹어.
너무 맛있습니다.
이번 연휴에는 우리 경환이가 개근을 했어요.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 쉽지 않은데.
와우.
어제 하루 종일 그냥 손주들하고 노느냐고. 피곤? 아, 기쁩니다. 피켓전도 가기 전에 전도단들과 아침 식사를 하는데, 요 앞에 있는 것은 제 먹방입니다. 특히 요 낫또가 몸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장가 잘 가면 장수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 사랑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돼 있네요. 엄청 잘 돼 있네요.